먹을래? 아, 한서!
한성이. 에, 저거 뭐야? 아, 그렇다고 사람 머리를 막 때리냐?
아, 왜 요즘 그렇게 따라다녀? 사람 피곤하게.
내가 피곤해?
응.
내가?
어.
잠깐만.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. 현서야, 나 피방 가야 되는데 현금이 없다.
아, 나 현금 안 갖고 다니는 거 알잖아.
2,000원만.
어, 없다니까.
2,000원이?
어.
2,000원도?
아, 없다고.
아, 2,000원, 2,000원 주세요!
아, 시끄러워.
2,000원 주세요!
여기. 야, 내가 그걸 왜 줘?
2,000원! 고마워. 내가 나중에 꼭 갚을게.
컷. 다음에는 저기서 찍을 거니까 좀만 쉬었다 하자. 저 그 입술 괜찮아?
어, 이 정도는 괜찮아. 세게 한 것도 아니고.
다행이네.
이제 슬슬 다시 촬영하자. 시간 별로 없어.
오케이.
빨리 가자.
쟤는 되게 어른 같네.
얘들아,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대학생 멘토님 오시거든? 방송 영상과 다니시는 분이니까 우리한테 진짜 도움 많이 될 거야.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하느라 다들 수고 많았어.
야, PC방 가자, PC방.
아, 생각이 잘 안 나. 가서 봐보자.
지은아!
깜짝이야.
다른 게 아니고 혹시 영상 완성되면 나 보여줄 수 있어?
그 모니터링?
응.
아, 그럼 당연하지.
진짜? 그럼 완성되면 알려주라.
알았어.
알겠어. 고마워.
너 왜 이렇게 타? 나 배고파. 가자, 언니가 사준다.
응.
너,
왜? 나 뭐 묻었어?
너 그 코에.
이거 나 왜 주는 건데?
현서야.
현서 이 새끼가.
말로 하자, 친구끼리.
네가
아니야, 야, 친구끼리 왜 그러냐?
끼리.
야, 얘기 좀 들어봐. 힘들다. 그만 좀 따라와.
뭘 그만 따라와!
야, 그거 입으면 안 돼. 그거 입지 마.
왜 입을 거지?
그거 입지 마.
그거 우리 누나 거야.
야, 괜찮을 거야.
야, 생각보다 별로 티 안 나. 아마 그럴걸.
됐어. 아, 진짜 이거 누나 건데 죽었다, 씨.
어, 지훈아.
지훈이 왜 저러지? 내가 불편한가?
아니, 걔 있잖아, 정지훈. 걔 엄청 어른스럽지 않아?
음,
그런 면이 있는 것 같더라. 꼭 선배 같아, 걔는.
엄청 말도 없고 무뚝뚝하길래 안 그럴 줄 알았더니 은근 또 섬세하더라고.
그러게. 저번에 물티슈 챙겨줄 때도 그렇고. 혹시 모르지. 지훈이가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에이, 내가 보기엔 걔가 나 불편해하는 것 같던데?
그건 절대 아닌 것 같은데.
그런가? 근데 넌 뭐 좋아하는 애 없어?
나는 뭐.
너도 연애 좀 해라. 누구한테 관심 보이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여보세요? 혜민아.
혜민.
어? 어, 왜?
아니, 말이 없길래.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니야. 그냥 피곤해서.
그럼 얼른 들어가. 내일 보자.
응, 그래.
응.
아니 누나, 사실 그게 이걸 내가 이렇게 딱 입었는데 찢어지 불 let it go 왼쪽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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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.
요점만 말해.
어?
요점만 말하라고.
요점?
네 잘못은 없어?
아니, 그건 아니고 내가 나쁜 놈이야.
그래. 대가리 박아.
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잠시만. 요거를 미안. 그게 그러려는 게 아니고.
뭐야, 얘 설마. 설마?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겠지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멘토링을 맡게 된 권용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용건 오빠!